엔조이커플. 안녕하세요, 엔조이커플의 민뚜. 오늘 할 컨텐츠는 뭔가요? 게임
소원을 말하고 던져서 들어가잖아요? 그럼 그 소원을 애인이 들어주는 거예요.
할 필요가 없어요, 이건.
왜요?
게임 안 해도 라라한테 다 네.
진짜요? 백만 원 주세요.
제가 먼저 할게요.
자, 저부터 할게요.
네.
한 달 동안 일은 손민수가 다 하고 그 돈은 나한테 다 주기.
오. <laughs> 아, 그러면 나는 두 달 동안 임라라가 일 다 하고 손민수 월급 다 주기.
아, 어렵네.
아!
근데 죄송한데 원래 커플 챌린지라고 하면 뭐 뽀뽀해주기.
우리 너무 비즈니스잖아.
커플 챌린지가 조금 달달한 걸로 하자.
아, 오케이. 알았어. 그러면은 나는 일주일 동안 반말 하나 발 씻어주기.
왜?
아!
어! 어!
아!
아, 그럼 나는 이 주 동안 내 화장 지워주기.
오.
와!
와!
와, 어렵네, 이게.
아, 지워주고 싶었는데. 자, 그러면 라라, 임라라, 삭발하기.
커플 챌린지라고, 커플!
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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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
다른 애들은 막.
더 이상 나 뒷머리 자르라고 뭐라 하지 않게.
이거는 얘가 실패하기를 여러분들도 바라시죠?
아.
뒷머리 자르기! 예!
아! 안 돼!
예!
야! 안 돼!
아!
아, 손민수 붙임머리 하기.
그럼 여기까지 기르려고요?
어, 여기까지.
여기까지 더 기르려고.
어.
으악!
아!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.
어, 소원 없으면 좋다.
아니, 소원 많죠, 소원은.
뭐?
어.
내가, 내가 사랑 그렇게 해주는데 소원이 왜 또 필요해?
저 한우 오마카세랑 그 스시 오마카세랑 풀코스로 한 바퀴 다 돌기.
그거 어려운 거 아닌데? 그 지금도 갈 수 있는 게 되잖아.
오마카세 예약 한 번에 성공한 적 있어?
어.
예약을 못해서 한 번도 못 갔어요.
<laughs> 어.
풀코스를 데리고 가고 돈도 손민수가 내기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이거 진짜 나 이거 못한다.
아, 진짜. 아니, 이거 소원에 따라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. 나 게임할 때 옆에 안 오기.
와, 진짜 슬프다. 이거 섭섭하다, 이거는.
어, 왜, 왜, 왜?
아니, 남자친구가 옆에 안...
아, <laughs> 왜?
내가 옆에 오는 게 그렇게 싫어? 보고 싶어서 가는 거 아니야.
싫다기보다는 신경이 너무 쓰여.
옆에 안 가면 되지?
진짜?
어.
아, 진짜 아까웠어.
한 달 동안 손민수 게임 금지. 한 달 동안 게임 못한다!
한 달 동안 야식 금지.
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?
이렇게만 하면 되는 거예요? 이렇게 하면 안 돼?
양아치세요?
아, 양아치가 아니라 팔 너.
아니, 팔까지는 되는데 엉덩이는 붙으세요, 그러면.
아,
이건 안 돼, 이건 안 돼.
아!
아, 왜 속물적인 거밖에 생각이 안 나지?
어떤 어, 어떤 얼마나 속물적인데?
아, 집 사면 명의 내 걸로.
임라라 전남친 이름 알기.
알고 싶어? 그렇게 알고 싶어?
아니 그냥 궁금해. 이게 우리 사랑에 아무 지장이 없는데 그냥 궁금할 뿐이야. 얘기할 수 있어? <laughs> 갑자기? 아!
받고.
바꾸면 나 전 여친이야?
아니, 전 너의 전 여친 안 궁금한데요?
어, 어.
<laughs> 세 개만 더 하고 끝내자.
전 여친 이름.
왜 저래 진짜. 왜 저러는 거야?
관심을 좀 줘! 인천 살아, 인천.
너!
어.
너 걔 인천 사는지 어떻게 알아? 연락해?
어? 이제야 관심을 좀 갖는다. <laughs> 더 궁금해. 프로포즈 받으면 개다리 춤추기.
왜 하시긴 하실 거예요?
아, 뭐, 개다리 춤 출 거예요.
어?
아, 에. 아이, 지금 보고 싶은 게 아니라.
프로포즈 할 때 비티에스 불러줄게.
아, 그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
왜 너면 해줘야지!
아, 네.
그러면 주문할 때 이상한 거 시켜서 내 거 뺏어 먹지 말기.
네.
그 진짜 얘 한 입도 안 줘요.
<laughs> 아!
아, 나 진짜.
결혼하니?
나랑 결혼해 줄래?
그래도 돼요? <laughs>
어, 어, 한번 해봐, 한번 해봐.
아!
이거 내 생각에 일부러 안 넣었어.
아! 아, 뭔 소리 하는 거야!
자기가 안 하고 싶어서.
다른 커플들 막 야한 속옷 입고 막 그러던데. 아니, 아니, 아니.
싫어.
싫어?
어.
그럼 야한 속옷 입고 나 욕해줘.
아!
이거 내 마음이야.
하지마!
내 마음인데.
하지마! 아.
아!
마지막에 재미로 이거 내가 넣으면은 손민수 소원 열 개 들어줄게.
내 소원을 열 개를 들어줘, 내가?
네.
와! 아! 들어갔어. 열 개? 열 개? 나 일단 그 한 달 동안 게임 안 하는 거 없애고 임라라 임라라 섹시한 속옷 입고 나를.
그동안 즐거우셨습니다, 여러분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